교점, 교선 모두 만나서 생기는 점이나 선입니다. 이처럼 선과 선이 만나거나 면과 직선이 만났을 때 교점, 아니면 그림 보세요. 이렇게 면과 면 또는 입체에서 면을 이렇게 지나가요. 그럼 생기는 선이 교선이에요. 그럼 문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짠! 어떤 입체 도형이 주어진 다음에 우리한테 교점의 개수랑 교선의 개수 몇 개야 물어봐요. 그럼 우리 친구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바로 꼭지점의 개수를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 꼭지점이라는 거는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거잖아요. 그러니 이러한 사각뿔에서는 꼭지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그래서 다섯 개예요. 자, 교선의 개수는 그대로 모서리의 개수입니다. 그러니 모서리의 개수를 세서 여덟 개. 아하, 교점의 개수, 교선의 개수는 바로 이거였어. 바로 꼭지점의 개수, 모서리의 개수와 같다 라는 거죠.